안녕, 엘리예요. 오늘 엘리의 이야기는 백설공주의 카메라예요. 품제라, 품제라. <laughs> 나왔어. 품제라, 너 이거 먹을래? 자. 자. 오. 백설아, 나는 오렌지 안 먹을 건데? 이거 그냥 너가 가져 먹어. 아, 나는 그냥 가야겠다. 오, 왜 그러지? 오렌지 맛있는데. 어, 안나네? 그럼 안나는 다른 거 갖다 줘야지. 안나야, 안나야. <laughs> 안나야, 내가 너 좋아하는 셀리 장난감 가져왔지롱. 짠! 어, 백설아. 나 셀리 안 가지고 논 지 오래됐거든? 야, 그래도 저렇게 발로 차면 어떡해. 아무튼 나는 안 가지고 놀 거야. 나 먼저 간다. 우리 친구들이 다 왜 그러지? 어? 우리 렐라가 아직 있네? 렐라는 책을 좋아했으니까 책을 갖다 줘야겠다. 렐라야, 렐라야, 렐라야. <laughs> 내가 너가 좋아하는 책 가져왔지롱. 자, 여기 있어. 너 읽어. 나 이 책 읽었어. 너나 가져가. 오? 오늘따라 친구들이 왜 저러지? 우리 백설이는 다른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싶었던 건데 다른 친구들이 우리 백설이의 마음을 몰라주네요. 오늘 친구들이 다 내 옆에 없으니까 그냥 혼자 놀아야지. 괜찮아. 나한텐 장난감이 많으니까. 오늘은 뭐를 가지고 놀지? 셀리? 아니야. 어? 이게 뭐지? 우와, 예쁜 카메라네. 아, 이거 카메라 찍기 놀이나 하고 놀까? 응, 먼저 셀카를 한번 찍어볼까? 자, 이렇게 놓고. 자, 하나, 둘, 셋! 어디 어디 한번 볼까? 어? 진짜? 방금 전에 내 모습을 찍었는데 왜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 내 모습이 보이는 거지? 진짜 왜 그럴까, 백설아? 아니야. 이거 다시 한번 찍어봐야겠다. 자, 이번엔 다시 나올 거야. 자, 들고 셀카를 하나, 둘, 셋!
이번엔 괜찮게 나왔겠지? 어? 이번엔 초콜릿 먹고 있는 내 모습이네? 이거 가만 생각해보니까 내가 지금 회전목마 타고 싶고 초콜릿 먹고 싶은 내 마음을 그대로 찍어준 카메라 같은데? 응? 이렇게 신기한 장난감은 친구들하고 같이 놀아야지. 그리고 친구들한테 자랑하러 가야지. 짠! 백설이가 꺼낸 이 장난감 카메라는 뭐야? 사람의 마음을 찍는 카메라래요. 엘리도 이거 갖고 싶다. 어? 저기 안나랑 렐라랑 그리고 품제리까지 다 있네. 어서 이 카메라 자랑하러 가야지. 아, <laughs> 멀리서 먼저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 그럼 먼저 안나, 그리고 그 다음 품제리, 그리고 렐라. 우와, 이 사진이 뭐지? 아, 품제라! 슈. 어? <clears throat> 우선 너 갖고 있어. 이건 품제리. 그리고 슝슝 비켜나세요. 이거는 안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차, 영차, 영차. 이건 신데렐라. 오! 백설아, 너 내가 이 화장대 갖고 싶은 거 어떻게 알았어? 그러게, 나는 이 킥보드 타고 싶었었는데. 나는 어제부터 엠버 장난감이 그렇게 갖고 싶었는데 도대체 백설아, 너 어떻게 한 거야, 우리 마음을? 응? 그런 게 있지. 실은 너가 너무 우리 마음을 몰라줘서 너랑 별로 놀고 싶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우리 마음을 알아주니까 <laughs> 되게 좋다. 우리가 그런 생각해서 미안해, 백설아. 응? 괜찮아, 괜찮아. 우리 백설이는 이 마음을 찍는 카메라 덕분에 다른 친구들과 더 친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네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찍어볼까요? 자, 김치! 우리 친구들 마음은 엘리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고요? 그럼 엘리 이야기 다음 편에서 만나요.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